우리는 예수님을 정말 주님이라고 생각합니다. 그 점에 대해서 조금도 의심이 없습니다. 우리 스스로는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세요. 그 점에 대해서 의심하는 사람, 다르게 생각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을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도 그렇게 느끼시는지는 다른 문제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한다고 그래서 예수님도 그래, 내가 너의 주님이지, 이렇게 생각하실까요? 여러분 안에 오신 예수님의 심정은 어떠실까요? 여러분의 사는 모습을 보시면서 여러분 안에 와 계세요. 예수님이 시키는 대로 다 하십니까? 여러분의 모든 것은 다 정말 주님 것입니까? 주님이 하자는 대로 여러분의 시간과 여러분의 어떤 관심, 재물, 주님 원하는 대로 다 쓰십니까? 기도를 하라고 그래도 때때로는 너무 피곤해요. 말씀을 보라고 그래도 시간이 없어요. 올림픽 경기는 그렇게 보면서, 드라마는 눈이 빠지라고 보면서, 전도하라. 그 사람은 예수 안 믿을 사람이에요. 전에도 해봤는데 안 돼요. 예수님 정말 주님 맞습니까? 여러분의 삶에. 우리는 여전히 내 마음대로 살아요. 예수를 믿고도 여전히 우리는 내 마음대로 사는 사람. 그러니까 예수님은 내 안에 오시기는 했지만 손님이실 수밖에 없는 겁니다. 우리는 예수님을 너무 귀하게 여겨요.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 달리신 분이십니다. 이 얼마나 귀해요. 우리는 그 예수님을 정말 귀하게 여깁니다. 정말 뜨겁게 예배하고 찬양해요. 마땅히 그래야 할 만한 분이죠. 그렇지만 예수님이 진짜 내 안에 주님이신가? 그 점은 아직도 결론이 안 난 분들이 많습니다. 단 하나 원인은 거기에 있습니다. 저는 예수님이 역사하지 않는 이유가 죄 때문이라고 한동안 생각했습니다. 죄 문제가 있으니까 예수님이 역사를 안 하시는구나. 그런데 특별히 죄 문제가 걸리는 게 없는데도 주님이 역사를 안 하실 때가 있는 겁니다. 그렇게 교회를 위해서 열심히 내가 섬겼고, 그렇게 열심히 전도도 하고, 그렇게 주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기도하는데도, 그런데도 왜 주님은 역사 안 하시죠? 주변에 있는 사람들이 다 인정해요. 당신처럼 그렇게 열심히 하는 사람이 또 누가 있겠습니까? 그런데도 주님은 역사를 안 하시는 거는 이건 무슨 문제 때문이죠? 죄보다도 더 심각한 것이 이 죽지 않은 자아라고 하는 것.
그 점이 대해서 성경이 말씀해주고 계세요. 여러분, 예수를 믿을 때 주님은 우리의 죄 문제를 해결해 주실 뿐만 아니고 우리의 자아를 처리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주님과 왕이 되셨어요. 자아가 죽지 않으면 우리 안에 두 주인이 있을 수가 없어요. 내가 주인이면 예수님은 절대 주인이지 못하십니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산다고 이렇게까지 말해야 되는 이유는 우리 안에는 주인은 한 주인밖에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내가 죽지 않으면 주님은 아무 일을 못하세요. 자, 여기 계신 분 중에 우리 자매님들, 특히 결혼한 자매님들, 남편과 함께 오신 분들, 제가 한번 물어보겠습니다. 남편을 볼 때마다 예수님 보는 것 같으지요? 왜 어이없어 해요? 아니 남편 되시는 분들 세상에 어떻게 이런, 아까 아멘은 다 어디 갔어요? 네. 아까는 뭐 결혼 안 한 형제들만 아멘 했나요? 아니, 예수님이 마음에 계시잖아요. 여기 오셨는데 예수님이 마음이 안 계신 분이 누가 있겠어요? 그런데 어떻게 아내가 몰라요? 아니, 아내가 남편의 속을 하루에도 12번도 더 들어갔다 나왔다 하잖아요. 남편 자기만 모르지 아내가 남편을 속속들이 다 알잖아요. 그런데 어떻게 남편을 보는데 예수님을 몰라요? 남편 안에 예수님이 계신데. 자아가 안 죽으니까요. 남편의 자아가 안 죽으면 예수님을 모시고 있는데도 아내도 몰라요. 아내도. 남편을 보아도 예수님 보는 것 같다. 이건 정말 상상도 안 되는 것처럼 느껴지는 이유는 이 자아가 얼마나 주님과의 관계에 있어서 심각한 문제인지를 보여주는 겁니다. 우리 결혼한 남편분들께 물어보겠어요. 아내를 보면 예수님 보는 것 같으시죠? 가정의 평화를 위해서 이때 아멘을 안 하면 안 되는 분도 있어요. 어떤 분들은. <laughs> 네. 아멘을 안 했다가는 오늘 저녁에 좀 문제가 심각한 경우도 있을 수도 있죠. 네. 자, 우리 자매님들, 어떻게 이런 일이 있을 수 있어요? 남편이 내가 예수님을 영접했는데, 그러니까 내가 지금까지 이렇게 예수를 믿고 있는 거죠. 그런데도 그걸 남편이 몰라요? 자아가 안 죽은 경우에요. 내 자아가 안 죽은 경우에는 내 안에 계시는 예수님을 남편도 몰라요. 남편도.